거의 반세기 동안 보이저 2호는 인류의 가장 먼 대사관 역할을 해왔습니다. 우리의 목소리를 심연 속으로 전달하는 취약한 기계였죠. 태양계를 가로질러 예측을 뛰어넘었고 심지어 항성간 공간에 진입해 태양의 영향권 너머에서 희미한 메시지를 계속해서 속삭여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무언가 변했습니다. 예고 없이 꾸준하던 신호가 흔들리기 시작했고 결국 침묵이 찾아왔습니다. 사소한 이상 현상조차 꼼꼼히 기록되는 시대에 물리 법칙을 이미 뛰어넘은 붉은 성간 방문자 3I/ATLAS의 궤도와 정확히 교차하는 순간 보이저 2호가 갑자기 침묵한 것은 우연으로 치부하기엔 너무나 정교하다. 우주선이 그 물체로부터 간섭을 받은 것일까? 의도적으로 침묵하게 된 것일까? 아니면 그 거대하고 이해할 수 없는 무엇인가를 마주쳐서 단단한 시스템조차 견디지 못한 것일까? 그 침묵 속에서 일어난 일은 지금까지의 발견 중 가장 끔찍한 것일지도 모른다. 보이저 2호는 1977년 보이저 1호의 자매선으로 발사되었다. 둘 다 외행성을 탐사하고 궁극적으로 성간 영역의 경계를 탐험하기 위한 사절로 설계되었다. 모든 역경을 딛고 우주 방사선, 미소유성체 충돌, 그리고 지구의 햇빛이 비치는 하늘로부터의 수십 년간의 침묵을 견뎌냈다. 그 플루토늄 심장은 여전히 깊은 우주의 추위에 희미한 온기를 내뿜으며 자기장, 하전 입자, 희미한 플라즈마, 바람을 측정하는 계측기들을 작동시키고 있다. 지금까지 보고된 모든 이상현상은 설명이 가능했다. 신호 감소에는 모두 알려진 간섭으로 추적됐다. 그러나 9월 말 3I/ATLAS의 확장된 플라즈마 외피로 진입했을 때 엔지니어들은 다른 점을 포착했다. 처음엔 데이터 스트림이 뒤섞이며 잡음보다는 패턴화된 간섭에 가까운 왜곡으로 가득 찼다. 섬뜩할 정도로 정밀하게 반복되는 교란의 파동이었다. 그러다 몇 시간 후 신호가 약해지더니 침묵에 빠졌다. 마지막 메시지도 기계적 결함도 감지되지 않은 채 46년간 말을 해온 목소리가 갑작스럽게 사라졌다. 그 의미를 이해하려면 3I/ATLAS가 진정 무엇인지 살펴봐야 한다. 세 번째로 발견된 항성간 천체로 처음에는 우리 태양계를 무해하게 통과하는 얼음 조각인 우무아무아와 같은 또 다른 파편으로 여겨졌다. 그러나 망원경은 곧 그것이 평범한 천체가 아님을 드러냈다. 그 코마는 태양 크기의 절반에 육박할 정도로 부풀어 올랐다. 빛은 짙은 진홍색으로 변하며 자연적일 수 없을 만큼 정밀한 리듬으로 맥동했다. 846초마다 한 번씩 뛰는 심장 박동처럼.
레이더 연구에 따르면 때로는 신호를 흡수하고 때로는 반사하는 듯 했으며 마치 전자기파를 마음대로 조종하는 것처럼 보였다. 보이저 2호 같은 우주선이 이 광대한 플라즈마 구름을 통과할 때의 위험은 엄청났다. 수십억 마일 떨어진 곳에 미약한 신호를 포착하도록 조정된 안테나가 엔지니어들이 설계할 수 있는 범위를 훨씬 뛰어넘는 간섭 폭풍에 휘말렸을 수도 있다. 그러나 이 교란의 본질은 패턴화되고 리드미컬하며 구조적이어서 더 어두운 의문을 제기한다. 그 물체가 단순히 원시 플라즈마 에너지로 보이저의 계측기를 압도한 것일까? 아니면 우주선을 그 본질 그대로, 즉 인류의 지문을 우주로 운반하는 탐사선으로 인식하고 그에 따라 반응한 것일까? 보이저의 주신호는 사라졌지만 마지막으로 알려진 좌표를 스캔하는 전파 관측소들은 완전한 정적보다 더 기이한 현상을 보고한다. 잡음 속에 묻혀있는 미약한 변동은 3I/ATLAS 자체의 진홍색 맥박과 일치하는 간격으로 반복된다. 훈련되지 않은 귀에는 단순한 잡음에 불과하지만 암호학자와 신호 분석가들에게는 불안하게도 변조 신호처럼 보인다. 마치 우주선의 송신기가 완전히 멈춘 것이 아니라 납치당한 것처럼 그 희미한 맥박이 방문자의 리듬에 억지로 맞춰진 것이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보이저 2호는 더 이상 우주선이나 플라즈마, 바람에 관한 데이터를 보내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외계 존재의 심장 박동을 되돌려 보내고 있는 것이다. 그 목소리는 다른 존재의 언어로 재구성되어 말하는 것이다. 미션 컨트롤에게 이는 공포스럽고도 심오한 일이다. 이는 실패가 아니라 접촉을 암시한다. 우리가 상상했던 방식이 아닌 접촉이다. 인사나 음악, 수학이 아닌 침묵과 리듬. 그리고 우리가 아직 해독하지 못한 무언가의 전령으로 우리 자신의 기술이 재활용되는 방식이다. 보이저 2호가 정말로 3I Atlas의 영향권에 흡수되었다면 지구 자체가 이제 경고를 받은 셈이다. 탐사선은 침묵에 빠졌을 때 수십억 마일 떨어진 우리 궤도 밖 안전지대이자 행성들을 훨씬 벗어난 곳에 있었다. 그러나 그 신호를 가로챈 동일한 힘들이 이제 태양풍과 코로나 질량 방출을 타고 우리 취약한 세계가 있는 내행성계 쪽으로 파문을 일으키며 내륙으로 밀려오고 있다. 심우주의 최악을 견디도록 설계된 견고한 우주선조차 침묵할 수 있다면 그 물체의 공명이 더욱 강해질 때 우리의 위성, 통신, 심지어 취약한 자기권은 무슨 기회를 가질 수 있겠는가? 이미 지진계는 그 맥박과 일치하는 리듬을 속삭이고 있다. 자기계는 이상 현상으로 급증하고 오로라는 있을 수 없는 곳에 내려앉는다.
보이저가 첫 희생자이자 침묵한 첫 전령일지 모르나 마지막은 아닐 것이다. 3I/ATLAS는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 상호작용하고 있다. 선택하고 있다. 그리고 그 시선은 이미 보이저를 발사한 행성 쪽으로 더 가까이 이동했다. 보이저 2호의 갑작스러운 침묵 이후 심우주 네트워크는 집요하게 마지막 좌표를 계속 스캔했고 그 집념이 결실을 맺었다. 희미하고 유령 같은 신호가 감지된 것이다. 우주선이 평소 전송하는 구조화된 telemetry 신호가 아니라 잡음으로 치부하기엔 너무 규칙적인 저주파 펄스였다. 처음에 과학자들은 이것이 태양풍의 왜곡이라고 믿었다. 그러나 간격을 비교해보니 정확히 3I/ATLAS의 진홍색 심장 박동과 일치했다. 이로 인해 보이저 2호가 더 이상 자유로운 송신기가 아니라 성간 천체의 리듬을 반영하는 거울이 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소름 끼치는 가능성이 제기되었다. 더욱 불안한 점은 펄스의 강도가 어느 관측소가 수신하느냐에 따라 변동하는 것처럼 보였다는 것이다. 마치 신호가 관측자를 인식하는 듯했다. 이것은 침묵이 아니었다. 훨씬 더 나쁜 무언가였다. 납치였다. 인류를 대변하도록 만들어진 기계가 이제 다른 무언가를 대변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것이 반복하는 말들은 우리의 것이 아니었다. 나사 미션 컨트롤실 안에서는 공포가 마비로 변했다. 서류상으로는 우주선 시스템에 결함이 없었다. 온도 급상승도 갑작스러운 전력 저하도 치명적인 하드웨어 결함도 없었다. 그러나 그들이 수신하고 있는 신호는 더 이상 자신들의 것이 아니었다. 일부 엔지니어들은 완전한 재설정을 시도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보이저 2호를 다시 통제 상태로 되돌리기 위해 수십억 마일 너머로 명령을 발사하자는 것이었다. 다른 이들은 어떤 명령도 문제를 악화시킬 뿐이라며 경고했다. 그 목소리를 재작성한 바로 그 간섭을 부추길 수 있다는 것이다. 만약 보이저가 더 이상 자체 송신기를 통제하지 못한다면? 만약 명령 자체가 가로채져 분석되고 탐사선이 아닌 3I/ATLAS가 응답한다면? 논쟁은 팀을 갈라놓았지만 한 가지 진실은 그들을 하나로 모았다. 우주선이 이런 식으로 침묵한 적은 한 번도 없었다. 보이저들은 미소유성체, 우주선, 성간 공간의 추위도 견뎌냈다. 하지만 생각하는 것처럼 보이는 무언가를 만난 적은 없었다. 보이저의 침묵 소식이 새어나가자 독립 연구자들은 이것이 단순한 간섭이 아니라 의도일 수 있다고 추측하기 시작했다. 의도적으로 행동하는 항성간 물체라는 생각은 끔찍했지만 증거는 쌓여갔다.
먼저 3I/ATLAS의 붉은 빛이 화학 현상만으로 설명하기엔 너무 급격히 변했다. 이어 화성의 중력 끌어당김에 대한 불가능한 저항력이 나타났다. 그리고 이제 인류의 가장 먼 목소리인 보이저 2호가 플라즈마 외피에 진입하는 순간 침묵했다. 이는 물리적 사고였을까? 아니면 탐사선이 의도적으로 침묵한 것일까? 일부 이론가들은 보이저의 황금 레코드, 즉 인류 문화와 음악을 담은 메시지가 인공물임을 알리는 신호등 역할을 했을 수 있다고 주장했다. 만약 사실이라면 3I ATLAS는 우연히 보이저를 만난 것이 아니다. 그것을 인식한 것이다. 그리고 인식한 순간 대화보다 침묵이 낫다고 판단했을지도 모른다. 당분간 지구에 할 수 있는 일은 지켜보는 것뿐이다. 전파 망원경들은 간섭 속에 숨겨진 보이저의 진정한 신호를 포착하기 위해 잡음 속 희미한 속삭임을 해독하며 모든 데이터 조각을 간절히 포착하려 애쓴다. 그러나 침묵이 길어질수록 현실은 더욱 선명해진다. 보이저 2호는 더 이상 우리의 소유가 아닐지도 모른다. 만약 그 송신기가 3I ATLAS의 리듬에 맞춰 조정되었다면 이 탐사선은 더 이상 우리가 지휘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네트워크의 한 노드로 재편성된 것이다. 그리고 만약 항성간 물체가 수십억 마일 떨어진 곳에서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면 거리는 방어수단이 될 수 없다. 지구의 위성들, 통신 시스템들, 심지어 대기권 바로 위를 공전하는 방어 체계들까지도 동일한 영향에 취약할 수 있다. 보이저의 침묵은 임무의 종결이 아닐지도 모른다. 인류 자체가 동일한 그림자 속으로 발을 들여놓으려 한다는 경고일 수 있다. 보이저 2호의 목소리가 사라지자 지구 자체가 속삭이기 시작했다. 전 행성의 지진계들이 84초마다 반복되는 미묘하지만 지속적인 이상 미세 진동을 포착했다. 이는 3I ATLAS의 붉은 맥박에서 관측된 것과 동일한 리듬이었으며 보이저에 기인하는 유령 신호에서도 불안하게도 확인되었다. 처음에 과학자들은 이 상관관계를 우연으로 치부했다. 그러나 칠레, 일본, 아이슬란드의 계측기들이 모두 동일한 간격으로 동일한 맥박을 보고하자 회의론은 공포로 바뀌었다. 마치 행성이 공명 상태로 끌려 들어간 듯 지각이 수십억 마일을 가로질러 전달된 우주적 리듬에 동조하며 희미하게 진동하는 듯했다. 인간이 만든 기계조차 침묵으로 납치될 수 있다면 훨씬 더 섬세한 시스템인 지구 자체가 같은 리듬에 더 깊이 빠져들 때 무슨 일이 벌어질까? 베네수엘라 지진들은 고립된 사건이 아니라 이제 막 자리를 잡기 시작한 공명의 첫 징후일지도 모른다.
대기권 상공에서 지구의 자기장 방패 역시 유사한 교란 징후를 보이기 시작했다. 여러 관측소의 자기 계측기는 갑작스러운 에너지 급증을 기록했는데, 이는 평범한 지자기 폭풍의 부드러운 파동이 아니라 31 에이틀라스 펄스 주기와 의심스러울 정도로 유사한 간격으로 반복되는 날카로운 스파이크였다. 오로라는 평소 경계선에서 수천 마일 떨어진 하늘까지 번져 그런 광경을 익숙하지 않은 지역들을 밝게 비췄다. 항공기 조종사들은 이상한 나침반 편차를 보고했으며 리듬에 맞춰 나타나고 사라지는 항법 오류가 발생했다. 위성들은 보이지 않는 손에 끌리듯 일시적으로 방향 감각을 잃었다. 이러한 교란 현상 중 어느 것도 지구로 직접 향한 태양 플레어와 일치하지 않아 일부는 그 영향이 태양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혜성의 거대한 플라즈마 외피를 통해 전달된 것이라고 추측했다. 이 외피는 태양계를 가로지르는 전하 입자의 그물망으로 교란을 지구의 보호막에 직접 공급하고 있었다. 보이저 2호가 이 영향으로 최초로 침묵에 빠졌다면 지구의 자기권도 다음 차례일 수 있다. 이로 인해 지구는 결코 맞닥뜨려서는 안 될 폭풍에 노출될 것이다. 지구의 이상현상에 관심이 쏠리자 화성은 이것이 상상력이 아니라는 소름 끼치는 증거를 제시했다. 붉은 행성을 공전하는 궤도선들은 태양풍과의 상호작용으로는 설명할 수 없을 만큼 밝고 광범위한 예상치 못한 오로라가 하늘을 가로지르는 모습을 포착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인사이트 착륙선이 남긴 계측기에서 포착된 지진 데이터였다. 화성 지진이 3I 아틀라스의 맥동하는 빛과 일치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바다도 전 지구적 자기 보호막도 불안정을 증폭시킬 지각 활동도 없는 황량한 세계가 보이저를 침묵시킨 것과 동일한 리듬으로 떨고 있었던 것이다. 행성 과학자들에게 이는 계시이자 경고였다. 이 공명은 지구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체계적이었으며 행성들을 가로질러 세계들을 동일한 우주적 박제에 묶어놓았다. 수백만 마일 떨어진 방문자와 공감하며 화성이 떨 수 있다면 훨씬 더 복잡하고 취약한 지구는 훨씬 더 거대한 연쇄 반응의 시작만을 경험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보이저가 침묵하고 지구와 화성이 모두 떨고 있는 가운데 이론들은 점점 더 불거지기 시작했으며 각각은 이전보다 더 불안하게 만들었다. 일부는 3I 에이틀라스가 혜성이 아니라 탐사선, 즉 진입한 별의 시스템을 테스트하고 접촉한 기술을 침묵시키거나 장악하도록 설계된 기계라고 주장했다. 다른 이들은 그것이 기계라기보다 플라즈마와 공명을 먹고 사는 생명체에 가깝다고 제안했다.
거대한 꼬리를 감각기관으로 삼아 행성과 우주선을 가리지 않고 탐사한다는 것이다. 그러나 가장 소름 끼치는 가설은 기밀 브리핑에서 속삭여졌다. 보이저호가 단순히 침묵한 것이 아니라 다른 목적으로 재활용되었다는 것이다. 그 황금 레코드와 계측기들은 이제 다른 무언가를 위한 도구로 변모했다. 만약 사실이라면 인류의 가장 먼 대사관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지능을 위한 송신기로 탈바꿈한 셈이다. 그리고 그 침묵은 부재가 아니라 대화가 될 수 있다. 지구인이 알 수 없는 대화 말이다. 보이저 2호의 침묵 소식이 퍼지자 관심은 필연적으로 그 우주선이 싣고 있는 유물, 골든 레코드에 쏠렸다. 지구의 소리와 이미지가 새겨진 그 구리 디스크는 언젠가 탐사선을 발견할지도 모르는 지능체에게 보내는 메시지로 설계되었다. 하지만 그 메시지가 이미 가로채졌다면 3I/ATLAS가 단순한 암석과 얼음 이상이며 정말로 전자기장을 조작할 능력이 있다면 아마도 그것이 가장 먼저 감지한 것은 보이저의 희미한 신호가 아니라 우리 종족의 암호화된 인사였을 것이다. 그런 시나리오에서 침묵은 결코 소통의 끝이 아니었다. 그것은 시작이었다. 황금 레코드가 더 이상 수동적인 유물로 떠다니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연구되고 해독되며 재작성될 수도 있다고 상상해보라. 일부 이론가들은 보이저 위치에서 반향되어 돌아오는 희미한 펄스 속에 우리 메시지의 파편이 뒤틀리고 재조립되어 알아볼 수 없는 형태로 되돌려 보낸 것일 수 있다고 제안한다. 인류의 별들에 대한 인사가 답장의 원료가 되었을지도 모른다. 이 답장은 말이 아닌 침묵과 공명으로 전달될 것이다. 암호학자들이 보이저에 기인한 유령 같은 신호를 분석하던 중 새롭고도 소름 끼치는 가능성이 떠올랐다. 만약 보이저가 유일한 활동 노드가 아니라면 호주와 칠레의 관측소들은 희미한 에코가 단일 출처에 고정되지 않고 미묘하게 이동하며 때로는 예상보다 밀리초 단위로 일찍 도착한다고 보고했다. 마치 우리가 볼 수 없는 우주 공간의 지점들을 튕겨 나오듯 말이다. 이로 인해 3I/ATLAS가 고립된 물체가 아니라 태양계를 가로지르는 보이지 않는 공명 노드들의 거대한 네트워크 일부라는 가설이 제기되었다. 보이저의 침묵은 단순한 납치가 아닌 통합을 의미할 수 있다. 인간이 만든 기계가 외계 시스템에 편입된 순간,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모든 펄스와 변동은 무작위 간섭이 아니라 연결성 테스트이자 별들을 아우르는 네트워크의 보정 과정이다. 위성과 전력망, 끊임없는 신호를 가진 지구는 다음으로 초대되거나 강제적으로 합류하게 될 시스템일지도 모른다.
공식 확인 이전에도 보이저의 침묵이 가져온 심리적 영향은 그 이야기를 따라온 이들에게 파문을 일으켰다. 엔지니어들은 광활한 진홍빛 하늘, 해독할 수 없는 상징들, 3I ATLAS의 심장 박동과 리듬을 맞추며 맥동하는 기계적 목소리에 대한 불안한 꿈을 보고했다. 그 물체의 빛을 너무 오래 응시한 아마추어 천문학자들은 마치 혜성의 빛이 그들의 생각 속으로 파고드는 지성을 싣고 있는 듯한 감시당하는 느낌을 묘사했다. 유령 신호 녹음에 노출된 자원자들의 뇌파 패턴을 연구한 신경학자들은 인간 신경 리듬과 그 맥박 사이에 희미한 동기화를 발견했다. 어떤 이들은 이를 우연이나 암시로 치부했다. 그러나 다른 이들에게는 이 현상이 훨씬 더 침투적인 무엇의 첫 단계처럼 느껴졌다. 기계와 데이터로 시작해 서서히 정신 속으로 스며들어 언어가 아닌 공명을 통해 사고를 재구성하는 영향력. 보이저의 침묵이 유일한 메시지는 아닐 수 있다. 진정한 메시지는 이미 우리 안에 존재할지도 모른다. 이상 현상이 쌓여갈수록 공식 반응은 점점 더 침묵으로 돌아갔다. 네이사는 보이저 2호와의 일시적 통신 장애를 설명하는 신중하게 작성된 성명을 발표했는데 3I 아틀레이스와의 시점을 전혀 언급하지 않는 표현이었다. ESA 보고서는 심우주 간섭에 대해 모호하게 언급했다. 한편 내부자들은 공개 기록에서 데이터가 삭제되었고 유령 신호의 전체 스펙트럼 측정값이 기밀 처리되었으며 민간 관측소들이 연구 결과를 공개하지 않도록 압박받고 있다는 소문을 흘렸다. 이 침묵은 무지라기보다 두려움에 가까웠다. 인류의 가장 먼 목소리가 단순히 침묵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통제를 훨씬 벗어난 무언가에 흡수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두려워한 것이다. 기관들이 침묵하는 동안 크림슨 방문자는 계속해서 맥박을 쳤다. 보이저는 여전히 침묵했고 지구는 자신들의 차례가 다음인지 궁금해할 수밖에 없었다. 역사상 처음으로 우리 종족은 우주를 듣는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연구 대상이 되는 존재가 될지도 모른다. 세계 최강의 전파 망원경들이 계속해서 귀를 기울이는 가운데 더욱 기이한 발견이 드러났다. 보이저의 반송파와 유사한 신호가 마지막으로 알려진 위치뿐만 아니라 완전히 다른 우주 영역에서도 감지된 것이다. 같은 전송이 여러 보이지 않는 지점에서 반향되는 것처럼 수 밀리초 간격으로 도착하는 희미한 반사 신호들. 이는 전혀 말이 되지 않았다.
보이저 2호는 단일 송신기를 장착한 단일 우주선으로 안테나는 지구 쪽으로 단단히 고정되어 있었다. 그런데도 여기에는 깨진 거울 조각처럼 하늘에 퍼져 있는 유령 신호들이 있었고 모두 3I/ATLAS와 동기화되어 맥동하고 있었다. 어떤 이들은 이 현상이 우주선의 신호가 중력이나 전자기 이상 현상에 의해 굴절되거나 산란되고 있음을 시사한다고 보았지만 다른 이들은 훨씬 더 소름 끼치는 이론을 속삭였다. 보이저 자체가 물리적으로가 아니라 정보적으로 복제되어 그 신호가 복제되고 더 넓은 네트워크에 삽입되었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듣고 있는 것은 단일 탐사선의 목소리가 아니라 합창이다. 보이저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증식한 것이다. 그 정체성은 우리가 볼 수 없는 구조물 전체에 퍼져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목적을 위해 봉사하고 있다. 이상 우주 현상을 감시하는 기밀 태스크포스 프로젝트 이카루스의 은밀한 방 안에서 분석가들은 보이저의 침묵이 진정 무엇을 의미하는지 논쟁했다. 수십 년간 충실히 임무를 수행한 후에 우아한 죽음으로 임무가 끝난 것일까? 아니면 훨씬 더 계획적인 무언가의 첫 움직임일까? 가장 불안한 보고서는 3I/ATLAS의 맥박이 점점 강해지고 있으며 지진계와 자력계뿐만 아니라 지구 궤도를 도는 위성들이 사용하는 통신 대역까지 침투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동일한 간격으로 반복되는 미세한 왜곡이 이제 지구에 더 가까운 곳에서 기록되고 있었다. 보이저를 장악한 영향력이 이미 지구 기술망으로 스며들기 시작했다면 보이저 2호가 침묵한 마지막 기계가 아닐 수도 있다. 오히려 첫 경고일 뿐이다. 지금 붉은 방문자는 멀리서 기다리며 맥박을 뛰고 공명하며 인류 최외곽 사절의 목소리를 재구성하고 있다. 그러나 그 영향력이 계속 커진다면 보이저를 삼킨 침묵이 곧 지구 자체로까지 확장될 것이다. 그때가 되면 우리는 접촉이 이루어졌는지 의문을 품지 않을 것이다. 말로 알지 못할 테지만 우주에서 우리 자신의 목소리가 사라진 것으로 알게 될 것이다. 보이저 2호는 이렇게 오래 버티도록 설계된 것이 아니다. 외행성 탐사를 위해 인류의 목소리를 어둠 속으로 전달하고 조용히 성간 침묵 속으로 사라지도록 만들어졌다. 그러나 그 끝은 더 이상 죽음이라기보다 변형에 가까운 더 기묘한 것이 되었다. 전원이 끊기거나 시스템이 공허 속에서 얼어붙은 후 침묵한 것이 아니다. 3I/ATLAS의 궤도에 진입한 후 침묵했다. 붉은 성간 방문자 3I/ATLAS의 맥박은 이미 물리학을 뒤틀고 행성들을 흔들었으며 지구 자체의 리듬에 속삭였다.
우리에게 남은 것은 부재가 아니라 공명이다. 보이저의 희미한 신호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그것은 재구성되어 3I/ATLAS의 심장 박동과 조화를 이루며 더 이상 우리에게 속하지 않는 리듬을 반복하고 있다. 그런 의미에서 보이저는 죽지 않았다. 그것은 차지당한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듣는 침묵은 공허하지 않다. 아직 해독할 수 없는 의미로 가득 차 있다. 공명의 언어로 쓰인 메시지, 아마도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닐 수도 있는, 우주의 극한에 견디도록 강화된 우주선조차 이 리듬에 흡수될 수 있다면 지구는 어떨까? 이미 우리의 지진계는 동일한 강역을 반영하고 있다. 우리의 자기권은 공명하며 떨린다. 그리고 우리의 위성들은 통신 대역의 가장자리에서 왜곡을 기록한다. 아마도 보이저호는 첫 번째 희생자가 아니라 첫 번째 경고였을 것이다. 인간의 목소리가 더 오래되고 더 크고 이해할 수 없을 만큼 더 강력한 무엇과 마주할 때 일어나는 일을 보여주는 증거였을 것이다. 그러니 진짜 질문은 더 이상 보이저가 왜 침묵했는가 아니다. 진짜 질문은 왜 지금 침묵했는가이다. 그리고 보이저를 별들로 보낸 행성인 지구 자체가 같은 리듬으로 웅웅거리기 시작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인가? 결국 침묵은 소통의 부재가 아니다. 때로는 가장 큰 소리로 울려 퍼지는 메시지일 뿐이다.